First time I saw you, I knew I had to have you. Don't mean no one night stand. Gotta find a way to be a man. It's something about the way you turned and looked at me.
Dicen que por las noches no más se de como hasta en su muerte la fue.
오늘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겟레디윗미를 촬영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제품을 좀 소개해드릴게요. 지금 좀 이따가 2시 반에 결혼식을 가야 되거든요. 일단 토너까지 다 완료한 상태에서 후두염 걸린 지 한 달이거든요. 잠도 설치고 진짜 잠 자체를 못 자고 있어요. 잠을 못 잘 땐 얼굴이 굉장히 푸석푸석하잖아요. 화장이 잘 먹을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어테이션 익모초 콜라겐 리파이닝 탄력 세럼입니다.
I've been working so hard to get you out.
제가 환절기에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잠을 잘 못 자거든요. 잠을 좀 못 잤을 때 화장이 막 뜨거나 하잖아요. 근데 그런 걱정 없이 이 세럼을 딱 발랐을 때 화장이 확 스며들어요. 피부 본연의 결을 살려주면서 쫀쫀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이에요. 겨울이 다가와서 굉장히 좀 푸석하고 민감하잖아요. 그리고 탄력이 더욱더 저하되는 이 피부에 한 번에 모든 것을 다 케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세럼이에요. 이게 콜라겐 세럼으로 굉장히 단순한 보습뿐만 아니라 진정과 그리고 탄력, 결전동까지 이 3중 케어를 제공해주는 거에서 굉장히 저는 이 세럼을 추천을 드려요. 화장이 진짜 도저히 잘 안 먹는다 했을 때는 뭐 비비라든지 파운데이션에 한 소량만 떨어뜨려서 같이 섞어서 발라줘도 이게 잘 됩니다.
굉장히 쫀쫀한데 흡수가 빨라서 진짜 가벼운 느낌이 나거든요. 크림 단계에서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습니다.
Rocking on the porch. Yeah, I hope.
이 제품을 받고 난 다음에 아침 저녁에 세안 이후에는 꼭 발랐거든요. 이렇게 발라주고 있어요. 굉장히 가벼운 유형이에요. 발라도 화장이 밀림이 하나도 없어요. 7중 히알루론산하고 세라마이드 NP 성분으로 굉장한 보습을 좀 충전을 해주는 제품이더라고요. PDRN이라고 하는 게 이제 피부 재생을 촉진시켜주는 그런 성분이잖아요. 철갑상어 PDRN 성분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피부 재생을 더욱더 촉진시켜서 주름 개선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제품이에요. 기초를 끝냈고 저는 달바의 톤업 선크림을 꼭 발라줍니다. 저의 추천템 유명하죠. 올리브영에서 입술 각질템이거든요. 자기 전에도 이렇게 발라주긴 하는데 이렇게 화장하기 전에 입술에 좀 살짝 발라주는, 나중에 메이크업이 끝나고 휴지로 살짝 닦아내잖아요. 입술이 진짜 뽀송뽀송해져요. 저는 나스 컨실러로 가려야 되는 부분을 가려줄게요. 근데 평소에 진짜 화장을 막 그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화장품 정보 같은 것도 진짜 모르거든요. 겟레디윗미가 무사하게 잘 끝낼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있습니다. 제 친구 중에 화장품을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그 친구 집에 가면은 진짜 집이 올리브영이에요. 니 그거 쓰는 거 뭐야? 나도 쓸래. 내 얼굴에 나도 그려줘 라고 하면은 친구가 이거 하나 줄게 써! 이렇게 하고 바로 딱 주는 스타일이에요. 컨실러로 잡티만 좀 가려줘요. 짠. 미바 쿠션을 꾸준히 썼거든요. 미바도 인생 쿠션인데 에스쁘아도 그 올리브영 친구가 쓰길래 너무 좋아서 추천해줘가지고 이거는 직접 구매를 했거든요. 일단은 써봤을 때는 굉장히 좋았어요. 이렇게 에스쁘아고 오늘 일단은 유진이 언니 결혼식이잖아요. 좋겠다. 근데 무슨 느낌일까? 결혼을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무슨 느낌인지. 혼자 라이프를 너무 즐기고 있잖아요. 그래서 가끔씩은 그냥 이렇게 즐기는 게 막 너무 철없이 느껴지기도 하고 하는데 어떻게 재밌는 걸. 쿠션으로 일단 처음 깔았고요. 짠! 이것도 집이 거의 올리브영 수준인 그 친구가 2개 있다고 줬어요. 파우더 쪽에서 진짜 최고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항상 파우더를 안 하고 이대로 마무리를 했거든요. 친구 남동생이 저한테 보자마자 누나 파우더 좀 해! 그때부터 제가 파우더를 하기 시작했어요. 아니 근데 파우더 하기 전에는 파우더가 피부를 건조하게 만드는데 왜 이걸 하는지 모르겠다 했거든요. 이게 화장을 엄청 유지시켜주더만. 눈썹을 그릴까? 눈썹을 제가 진짜 못 그리거든요. 그려지는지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그리고도 사람들이 저한테 눈썹이 왜 없냐고 물어보거든요. 눈썹 많은데 왜 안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그 원인을 좀 찾아주세요. 아니, 눈썹이 진짜 왜 이렇게 그리기가 힘드냐. 눈썹이 좀 이상하게 생겼어. 약간 이쪽 근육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잠깐만, 이게 진짜 신중하게 그리거든요. 근데도 눈썹을 못 그리겠어. 화장이 제일 귀찮은 것 같아. 그래도 가끔씩은 화장하는 거 재밌긴 한데 여기서 그만해야겠지? 눈썹 너무 어려워요. 똑같은 걸 여러 번 해도 나아지지가 않아. 그리고 저는 눈썹 마스카라로 이렇게. 근데 이것 때문에 나한테 눈썹이 없다라고 하는 걸 수도 있겠다. 이렇게 눈썹에다가 마스카라를 해서 인상을 좀 순화시켜주고 있는데 그래도 눈썹이 있잖아? 근데 밖에 나가면 다들 왜 나한테 눈썹이 없다고 하지? 있거든요? 요즘에는 좀 없는 게 트렌드라서 다행이긴 하지만 진짜 궁금해요. 내가 눈썹이 왜 없는지. 제가 쉐딩을 안 하다가 작년쯤에 화장을 잘 아는 친구가 쉐딩 안 하는 친구는 네가 처음이야 라고 해가지고 해주길래 받아봤는데 너무 신세계인 거예요. 여태까지 왜 안 했나 싶을 정도로. 여기서 이거 하이라이터로 이렇게 다크서클도 이렇게 가려주고 있어. 잠 못 잤지만 지금 눈밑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솔직히 귀찮음이 너무 심해요. 그래서 그냥 약간 이런 걸로 눈 쉐딩도 같이 해주고 있어요. 뭔가를 엄청나게 신경 써서 하면은 더 망하는 법이에요. 그냥 편하게 맘 가는 대로 그리는 게 제일 편한 것 같아. 또 오늘같이 피곤한 날은 더욱더. 눈밑이 왜 이렇게 시커멓지? 너무 많이 그렸나? 이대로 코를 한번 그려줄게요. 저는 제일 진한 부분으로. 아, 나 쉐딩. 제가 코가 진짜 동글동글한 편이거든요. 동그란 거를 좀 살짝 가리고 있어요. 막 이게 맞냐고. 이렇게 하는 게 맞냐고. 진짜. <laughs> 그리고 살짝 연한 색깔로 어디서 본 건 있어. 코를 만들고 있습니다. 나는 뾰족한 코를 원해. 진짜 패왕별희 아니냐고. 이제 이렇게 하면 좀 자연스럽죠? 좀 자연스럽지 않아요? 이렇게 밝은 부분으로 콧대도 이렇게 밝혀줘요. 다 이렇게 하던데. 제일 최애템이에요. 릴리바이레드. 손으로 조금 소량 묻혀가지고 묻혔을 때 여기 앞볼 밑에만 살짝 살짝 발라요. 퍼스널 컬러를 진단받아본 적은 없지만 여쿨인 것 같거든요. 컬러를 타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여쿨 계열의 옷을 입거나 화장을 했을 때 유독 화사해 보인다는 거? 얼굴빛이 좋아 보인다든지 그런 게 좀 있나 봐요. 연보라색.
가쪽으로는 이거 헤라 거 사용하고 있어요. 엄마한테는 색깔이 안 맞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가져왔거든요. 은은하게 반짝반짝하거든요. 바깥쪽으로 살짝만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왜 화장이 잘 안 보일까 카메라에는? 진짜 어느 정도로 진하게 해야 잘 보이는 건데. 눈썹만큼 어려운 아이라이너, 펜슬 라이너를 지금 계속 사용 중인데 이게 그냥 최대한 얇아서 사용은 하고 있어요. 아이라이너. 그냥 무조건 이런 걸로 뿌리는 길게 안 빼요. 이유는 없습니다. 한 이 정도? 점막을 다 채워서 옛날에는 그렸었는데 인상이 진짜 좀 싸나워 보이더라고요. 화장이 어울리는 사람이 있고 안 어울리는 사람이 있잖아요. 저는 좀 덜어내야지 좀 나은 느낌? 그래서 화장이 센 날은 진짜 좀 그날은 망한 느낌. 오늘 날이 좀 흐린데 비가 안 오겠지. 그냥 살짝 이 정도만 그려줍니다. 이거 뭐냐? 투크 밑에를 살짝만 그려줘요. 별 차이는 없어. 그 친구한테 애교살 그리는 걸 이제 배워왔었거든요. 저는 웃을 때 이렇게 애교살이라 해야 되나? 웃을 때 좀 생기긴 한데 원래 있는 애교살 선 그대로. 아! 이게 뭐냐면 컬러그램 올인원 애교살 몰라 그냥 보이길래 샀는데 원래 있는 대로 그리기 때문에 별 차이가 없어요. 그리고 무조건 선을 좀 손으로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 뒷부분으로 배운 거 이거 눈꼬리 앞에 그리는 거 눈꼬리 앞에 이렇게 하고 눈 밑에 살짝만 밝혀준대요. 이게 화면으로는 화장이 진짜 잘 안 보이구나. 아까 그 롬앤 <laughs> 쉐딩으로 저는 살짝 어두운 걸로 이거 아이라이너를 좀 섞어주거든요. 짠! 그 친구가 또 하이라이터를 줬어요. 엄청 핑크빛이거든요? 이걸 딱 바르면은 이런 느낌? 장난 아니죠. 이렇게만 하라고 하더라고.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하라고 하더라고. 맞나? 화장이 지워지는 느낌인데? 엄청? 이 사이를 살짝만 밝혀라고 하더라고. 눈 밑에도 그리고 오! 오, 신기해. 오, 진짜 좋다. 그리고 요즘에는 이런 하이라이트 가지고 팔자도 그리더라고요. 아, 그린 게 아니라 팔자를 지우더라고요. 여기에 볼에 좀 통통하게 좀 해주면 이렇게 됩니다. 진짜 화장이 별게 없네? 하지만 끝이 아니에요. 내가 요즘에 진짜 새로운 것도 알아왔다고. 일단 저는 두 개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속눈썹. 근데 제가 더 좋아하는 거는 이거 첫 번째 거? 올리브영에서 제일 위에 있는 거 샀거든요. 일단 모르겠습니다. 그치만 저는 좀 만족한다? 다 붙이니까 진짜 저는 경극이더라고요. 저는 하나, 둘, 이 끝에서 이렇게 두 개만 붙여요. 이렇게, 이렇게. 나는 근데 손으로 붙이는 게 제일 편하던데 왜 다들 집게를 사용하지? 아, 진짜 힘들다 이거. 그냥 살짝만 딱 대고 있어도 바로 딱 붙거든요. 좀 이상하게 붙여진 것 같은데. 그냥 이 정도? 됐다. 아까 발랐던 그 입술 각질 지워요. 이게 컬러그램 건데 뭐야? 왜 안 보여? 컬러그램이거든요? 어쨌든 2번이라고 적혀있어요. 일단 전체적으로 누드 톤을 만들어줘. 롬앤 거 딥무브로 안쪽에만 발라요, 먼저. 더 확장은 안 하고 있어. 글로시하게 보여줄 수 있는 게 움파움파를 절대 하면 안 돼요. 그냥 바른 이 상태로 그대로 놔둬야 돼요. 여기 가운데만 바르거든요? 근데 끝에가 진짜 건조하잖아요. 버츠비 모이스처라이징 울트라 컨디셔닝 립밤. 짠, 1+1이에요. 일반 립밤 중에서도 버츠비는 진짜 유명하잖아요. 일단 버츠비 제품 중에서도 보습력이 특히나 더 강한 제품이에요. 그리고 버츠비 립밤 자체가 <clears throat> 그 꿀벌이 만들어내는 자연 유래 성분인 그 비즈왁스를 베이스로 만드는 립밤이어가지고 일단 입술이 굉장히 편안해요. 비즈왁스라는 게 꿀벌에서만 좀 추출할 수 있는 성분이잖아요. 이게 모공은 막지 않고 근데 방수 역할은 하고 사용했을 때 굉장히 답답한 게 없고 숨 쉬듯이 편안한 느낌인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가벼운 느낌? 그리고 이제 이 코쿰버터라는 것이 건조한 입술에 영양을 좀 부여해줘가지고 그 보습도 굉장히 잘 되고 이 마눌라 오일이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입술에 부드럽게 녹아내거든요. 보습을 위한 성분들이 다 녹아져 있기 때문에 끝에만 이렇게 색깔이 없는 버츠비로 건조한 걸 막아내고 있습니다. 이게 홀리카 홀리카 제품이에요.
이게 플럼퍼거든요. 굉장히 맵습니다, 여러분. 화장을 끝냈고 일단 옷을 갈아입고 와볼게요. 근데 진짜 언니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옛날부터 너무 예쁘고 진짜 너무 사랑스럽거든요, 언니가. 마무리로 이거 어반디케이 픽서를 꼭 뿌려줘야 되거든요. 머리 묶을까? 풀까? K 픽서를. 향이 있는 제품은 평소에 진짜 사용을 아예 안 하는데 중요한 약속이 있을 때 꼭 사용하는 더티. 제가 왜 더티를 사용하게 되느냐. 이게 호불호가 진짜 많이 갈리잖아요. 근데 저희 요가 선생님께서 월요일에 마이솔 수련할 때마다 더티 바디 스프레이를 요가원에 이렇게 칙칙 뿌려주셨거든요. 그 수련할 때 오는 그런 평안함, 은은하게 느껴지는 더티 향이 진짜 그렇게 좋을 수가 없더라고요. 선생님이 뿌려주시는 게. 결국에는 저는 향수를 샀어요. 이거 뿌릴 때마다 되게 요가 수련하는 느낌이 나요. 진짜 살짝만 뿌려줘요. 두 번째로 이거 유스트 오일이에요. 제가 수련하기 전에도 항상 콕콕 찍고 이렇게 가거든요. 향이 진짜 세요. 제가 제주도에서 내내 뿌렸단 말이에요. 심신의 안정을 위해서. 이 냄새만 맡으면 저는 5월에 제주도가 생각이 나. 이렇게 해서 콕 하고 소량만 이렇게 해서 이거는 맥박이 뛰는 부분에만 저는 살짝만 묻히고 있어. 전 특별한 날 아니면 향수도 별로 안 뿌려요. 너무 흐린데 비 오는 거 아니겠지? 아, 흐리고 너무 어두운데. 오늘 겟레디윗미 끝냈어요.
진짜 주인공이자 여러분의 신랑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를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이 모든 순간을 평생 동안 간직하면서.
신랑 이주형.
신부 서유진.
보며 사랑을 약속했던 우리 마음은 영원한 거라. 저물어가는 노을도 그리고 찾아올 밤하늘도 우리 함께한 늦을지도 몰라요. 보면서만 그리던 하루 종일
아니 새로 가면서
이 편안스러운 유리 봐라. 아파트.
유진아, 니는 죽었다 이제 알겠나야. 고생 많이 했다. 아, 니는 알겠고, 이거 뭐 여론이 하고, 뭐 민정이 하고.
내일 가잖아.
왜 안 되지?
아, 어차피 내일 서울 가잖아 어차피.
야, 누구 신랑은?
나? 나 아직 결혼 안 했는데.
아, 울고 나왔다.
왜요 근데?
아, 그냥 눈물 나네?
듣기만 해도 불쌍하지?
방 울고 나왔다. 불쌍한 게 아니라
질려서.
약간 질린 것도 있고.
아, 질린 거야.
안녕하세요.
어차피 성훈이 오빠 기억 못하니까.
아, 네, 그럼요.
오빠 가요?
가야지.
한잔해요 같이.
하나 먹어.
아, 진짜 너무 웃겨.
제가 형수 보고 싶다고 아까.
진짜 모태솔로입니다. 모태솔로고요. 사람 너무 좋아요.
맞아요.
사람 너무 좋고.
사람만
유리 육성입니다. 안녕. 잘 가요 오빠. 바이바이. 하나 둘 셋.
그 강아지 물어준 옆에다가 같이 물어줬는데.
울고 있다. 사람은 안 불쌍한데 동물이 불쌍해. 10년 가까이 살았는데.
울고 나왔다.
왜요?
아, 그냥 눈물 나네.
듣기만 해도 불쌍하지?
지나도 안 잊혀질걸요.
그러니까 약간 동물에 대한 사랑은 뭔가 다른 것 같아요. 동물을 통한 사랑이 진정한 사랑이지.
내가 동물인걸 동물인걸.
야옹이가 끝까지 나를 이제 이해해주고 배려해줬구나. 이거 딱 들면은
맞아. 와, 나 야옹이가 간 줄 몰랐다 진짜.
나도 야옹이 갈 줄 몰랐다. 또 야옹이랑 비슷한 상황이 생기면 그런 인연이라 생각하고 키울 것 같긴 하거든. 야옹이도 내가 아니었었으면 안락사를 벌써 당했었을 텐데 어쨌든 나랑 같이 산 세월이 있었으니까.
근데 동물에 대한 사랑은 진짜 말로 표현할 수가 없다. 인간이 뭔가 모르는 약간 그런 영역의 느낌? <laughs> 이 미친 오빠가 계속 웃고 있네. 미친 언니.
안녕하십니까.
집이었다.
어.
영원히 없는구나.
이거 해야 되나?
응.
오글거리지.
빨리 빨리.
유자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살아야 돼.
잘 살아리.
잘 살아.
<laughs> 마틴이 갔네. 나 이대로 튕겨나가서 집에 갈 것 같은데? 이대로.
미안하다고 저는.
하나, 둘, 셋. 마마, 마마, 무.
현식아.
짠! 취침 전에 굉장히 간단하게 챙겨 먹고 있는 멀티미네랄이에요. 아마존에서도 멀티비타민 브랜드 중에서 1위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먹기 전에 충분히 흔들어줍니다. 근데 이 멀티미네랄이 진짜 좋은 점이 1세부터 100세까지 연령 제한이 없어요. 그래서 온 가족이 함께 섭취가 가능한 멀티미네랄이라는 점. 알러지 유발물질 프리 그리고 비건 인증. 안심하고 먹기 딱 좋아요. 달콤한 좀 파인애플 향이 나거든요. 달달한 맛이라서 저는 당이 좀 많나 했는데 슈가 프리입니다. 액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흡수가 굉장히 빠르잖아요. 풍부한 마그네슘하고 아연을 굉장히 빠르게 섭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기 전에 이 멀티미네랄을 좀 간단하게 섭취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제품을 굉장히 추천드릴게요. 한 300ml 정도? 짠! 마이솔 수련이 끝나고 나면 10시예요. 운동 전에 공복을 좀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저녁을 굉장히 늦게 먹는 편이거든요. 아침에는 간단하게 사과나 바나나 같은 걸로 때우고 점심때 이제 집에서 이렇게 밥을 한 끼 먹거든요. 이제 마이솔이 없는 날에는 든든하게 먹어주지만 마이솔 수련을 하고 늦게 마치는 날에는 가든 오브 라이프 유기농 프로틴으로 배를 좀 든든하게 채워주고 있습니다. 속이 굉장히 편해요. 식물성 단백질 제품입니다. 4년 전부터 성분이 굉장히 좋아서 성분 좋은 유기농 프로틴으로 소개가 됐던 제품이거든요. 이번에 한국인 입맛에 맞춰서 새롭게 formulation이 되었기 때문에 곡물 맛이 있고 제가 먹고 있는 이렇게 달달한 초콜릿 맛 두 가지 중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게 코코아 파우더 덕분에 조금 더 맛이 좀 깊게 느껴진다라고 할까? 그릭 요거트에 뿌린다든지 케이크 같은 데 드시기도 하더라고요. 프로틴을 여러 가지 레시피를 활용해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먹기가 좀 애매한 시간대에 제 포만감을 좀 느끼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프로틴 초콜릿 맛을 굉장히 추천드릴게요.
I've been working so hard to get you out my head, but I can't stop my thinking of the words that you have said. You told me that you loved me, how could I forget? Now it's spinning around inside my head. So I hold on, however Long till we both rocking on the porch. Yeah, I hold on till the morning comes. Promise that you'll be.